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유튜버 BQ입니다. 이제 루나 2.0 airdrop에 관해서 최신 업데이트 사항 그리고 질문들이 정말 많아서 Q&A 한 번만 짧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바쁘신 와중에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면서 바로 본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편 영상 링크가 이제 상단에 뜨게 될 텐데 혹시나 안 보셨다면 요거를 보고 오시면 확실하게 이해가 빨리 되실 거예요. 이번 영상은 업데이트 사항 그리고 Q&A 정리 영상만 다룬 영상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바로 시간 없으니까 일단 첫 번째로 이제 지원하는 거래소들이 이거 첫 번째 영상 촬영할 때는 업데이트 안 된 곳들이 많았는데 뭐 여튼 이제 지원하는 거래소들 업데이트 사항, 현재까지 무엇이 어떤 거래소들이 지원을 하고 어떤 거래소들이 지원을 안 하는지. 첫 번째로 업비트, 네, 업비트 오늘 오후에 공지가 떴죠. 루나 명칭 변경 및 airdrop 지원 예정 안내. 업비트 이제 스냅샷 지원합니다. 두 번째 바이빗. 바이빗 역시 공지가 떴었죠. 바이빗 to support Luna and UST migration new Luna airdrop. 그래서 airdrop하고 스냅샷 다 지원을 합니다. 세 번째 코인원. 코인원 역시 이제 오늘 공지가 떴었죠. 루나 명칭 변경 및 루나2 airdrop 지원 안내. 그렇기 때문에 코인원도 지원을 합니다. 코인원 사용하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다음으로 빗썸. 빗썸 역시 공식적으로 공지가 떴습니다. 오늘 이제 뭐 한 3, 4시간 전에 떴는데 루나 airdrop 지원 예정 및 가상자산 명칭 변경 안내 떴기 때문에 빗썸에 루나 갖고 계신 분들 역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테라스테이션은 뭐 당연히 테라스테이션 그 루나 블록체인 그 자체에서 돌아가는 지갑이기 때문에 당연히 지원을 하죠. 자, 그 다음에 FTX. FTX도 뉴스가 떴죠. 공지가 떴습니다. FTX will support new Luna airdrop and suspend Luna and UST markets. 그렇기 때문에 이제 UST 때문에 FTX 쓰시는 분들 많은데 여튼 FTX에서도 full로 지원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좀 애매한 게 이 바이낸스인데 바이낸스가 협업은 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사실 아직 공지가 안 떴어요. 혹시나 바이낸스에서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바이낸스 공지사항 꼼꼼히 체크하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제가 촬영하는 현 시점까지는 아직 따로 공지가 나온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확실하지 않다. 다음으로 이거 MEXC는 이상하게 유튜브에서 MEXC 지원한다고 막 되게 광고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튼 아직 official 내용 없습니다. 이제 저거 뜬 내용 갖고 MEXC will support the Terra, 뭐 루나, token migration 뭐 이 공지 갖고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 내용은 사실 그냥 루나를 그리고 UST를 클래식 루나, 클래식 UST로 바꿔주는 과정을 얘기한 거지 airdrop에 대한 내용이 아직 없습니다. 이것 역시 좀 기다려봐야지 아직은 불확실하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시는 Q&A, 혹시나 여기 Q&A에 여러분들 질문사항이 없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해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단 Q&A 자주 물어보시는 것 조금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로 스냅샷은 어떻게 찍나요? 스냅샷은 우리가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블록에서 자동으로 찍는 거기 때문에 체인에서 만약 지원 거래소에서 홀딩만 하고 계시다면 자동으로 찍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스냅샷 시간은 언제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좀 경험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냅샷은 정확한 시간이라는 게 없습니다. 블록에서 계산이 되기 때문에, 블록체인 시간은 블록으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대충 저녁 11시에서 새벽 1시 사이인데, 정확한 시간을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 첫 번째 영상을 보시면 이제 이 블록이 실시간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를 달아뒀으니까 첫 번째 영상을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스냅샷 이후에 루나 클래식, 즉 현재 존재하는 루나는 다 어떻게 되나요? 일단 사라지지 않습니다. 일단 airdrop이기 때문에 이거를 소각시켜서 새로 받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데 그냥 새 루나를 주는 거예요, 루나 홀더들한테. 근데 물론 이제 이게 상장 유지가 될 건가, 폐지가 될 건가 등 다양하게 다를 것입니다. 그거는 사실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여튼 코인 자체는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다. 늘 존재를 할 거다. 소각하는 그런 거 절대 아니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제 루나 2.0, 루나 2.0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아시면 <laughs> 저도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이게 사실 상장하는 곳들이 없어서 0원이 될지, 아니면 상장해주는 곳에서 펌핑이 돼서 얼마를 갈지, 10,000원이 갈지 10만원을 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건 당연히 시장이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저한테 물어보시면 저도 모르기 때문에 아신다면 꼭 저한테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아시는 분들 아무도 없을 거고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나와봐야 압니다. 자, 그리고 이제 루나 사태 이전에 스냅샷 찍은 것들, 루나 사태 이전에 루나나 UST 홀딩하고 있던 사람들, 이거 스냅샷은 언제였나요? 라는 질문들이 꽤 있는데 정확하게 5월 7일 오후 11시 59분에 찍혔었습니다. 이건 루나 사태 이전 스냅샷 말하는 거예요. 지금 하게 되는 스냅샷이 아니라 여튼 과거 스냅샷은 정확하게 5월 7일 오후 11시 59분에 찍혔었습니다. 사실 거래소 관련된 질문이 대부분이었는데 이번 영상으로 지원하는 거래소들은 어디가 확정이 났는지, 어디는 말을 했는데 아직 확정이 안 났는지 조금은 감을 잡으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짧은 이제 업데이트 사항 그리고 Q&A 정리 영상이었으니까요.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다면 질문 편하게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혹시나 첫 번째 영상을 안 보셨다면 첫 번째 영상 꼭 보시고 오시면 혹시나 이제 질문하신 내용들 중에 많은 부분들이 첫 번째 영상에 사실 포함이 되어 있었거든요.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짧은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바쁘신 와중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 비큐였습니다.